요즘 날도 더워지니까 피부 고민이 너무 많아졌어요. 짜증!
이구나. 몰랐어, 몰랐어.
방송에서 보던 분과 상담이라니 재미있고 즐겁게 해주셔서 너무 좋은데다가 변화가 기대됐어요.
찾아오세요.
친절하신 분들 덕분에 더 기분 좋게 할 수 있었던 시간. 평소에 고민이었던 부분을 바로 짚어주셔서 감사했어요. 처진 이중턱과 심부볼, 리프팅 효과가 제대로. 피부 속 깊숙이 근막층까지 전달되기 때문에 턱선이 날렵해졌어요. 볼에 바람을 넣어도 턱선이 날렵해지고 기분 좋아지는 거. 불필요한 지방세포를 없애고 따뜻한 열감을 지속적으로 가해서 표피층과 진피층의 콜라겐, 엘라스틴 생성을 촉진. 만족스러웠던 리프팅 효과 너무 좋았어요. 심부볼과 이중턱이 사라진 거 너무 좋았는데요. 필요 부위에 맞춤 시술이 가능하고 통증도 심하지 않아서 정말 받기 편했어요. 그리고 이 주일 후에도 피부가 깔끔하게 변화해서 마음에 들었는데요. 확실히 한 번씩 받아주고 나면 기분 좋게 외출하고 자신감 생겨서 너무 좋아요. 종종 텐써마 받으면서 피부 관리하는 거 추천이에요.